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의 차량은요, 어, 쌍용에서 나온 에스유브이의 최강자 그 G 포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헤리티지 등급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옵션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어, 이천십칠 년 구월에 등록한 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의 정상적인 지금 판매 시세는 이천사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정도, 어, 판매되는 차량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지금 보시는 차량은요, 약간의 사고가 있어서 사고 있는 만큼 감가를 해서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한 오백만 원 정도 저렴하게 판매되는 차량이니까는요, 이 차량 실내 실외 같이 한번 살펴보시고 정말 깨끗하고 사고가 좀 있어도 메리트가 있다고 괜찮다고 느끼신 분들은 꼭 한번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이 차량 외관 상태는 어떤지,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G 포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헤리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는요, 공팔 조 삼칠오영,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전면부 보고 계신데요. 뭐 하단에 보면은 범퍼도 그렇고요, 그릴도 그렇고요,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전방 카메라 보이시죠? 옵션이 높은 등급의 차량입니다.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 차량 외관 보여드리면서 사고 부위 같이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이 본네트 있죠? 본네트는 교환을 한 차량이고요. 본네트와 함께 요 조수석, 아, 운전석 휀다 부분 이렇게 두 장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측면, 운전석 측면 사고이기 때문에 엔진 뭐 전혀 문제 없고요. 이 차량 제가, 어, 매입을 할 때 사고 전혀 느끼지 않을 만큼 상당히 주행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제가 며칠간 운행도 하고 다녔는데요. 전혀 특이사항 없이 잘 운행한 차량입니다. 어, 그래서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 있고요. 감가된 금액에 좋은 차량 원하셨던 분들한테 꼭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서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본네트랑 휀다가 이제 교환을 하면서 이 안쪽에 있는 지지 패널 부분, 교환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사고가 있기 때문에 그 안쪽 패널들까지도 같이 수리를 한 차량입니다. 자, 정센터 수리 잘 마친 차량이고요. 어떤 특이사항도 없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어, 권할 수 있는 G 포 렉스턴 차량입니다. 자, 계속해서 외관 살펴보면은요, 외관상의 특이사항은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휠 타이어 부분도요, 휠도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어, 외관은 이렇게 검정색 바디 차량인데요. 어, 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검정색 차량이 광택 딱 내놓고 세차 딱 해놓으면은 정말 예쁘게 잘 보여지는 차량인데요.
휠 타이어 비교적 양호하게, 어, 잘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 옵션이 상당히 많은 차량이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지금 한번 작동해 볼게요. 네, 버튼식 전동 트렁크가, 어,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보이시죠? 자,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어, 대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상당히 넓은 트렁크 공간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이 차량은 오 인승 차량입니다. 자, 오 인승 차량이고 트렁크 상당히 넓습니다. 차박, 캠핑 원하셨던 분들, 또 어떤 여행을 좀 널찍하게 잘, 널찍하게 좀 충분하게 여행하고 싶은 분들한테 꼭 추천드릴 수 있는 용도가 많은 차량입니다. 자, 버튼식 트렁크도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구월 등록에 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직 엔진 미션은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외관상의 실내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외관도 괜-, 괜찮고 실내도 괜찮고 정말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 계속 이렇게 준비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외관상에 그 어떤 특이사항도 없고요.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휠 타이어 뭐 비슷하게 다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자, 그 썬루프도 보이시나요? 네, 썬루프도 추가적으로 옵션이 들어가서 옵션이 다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헤리티지 등급, 높은 등급 차량이죠. 네, 깨끗한 휠 타이어 다 보여지고 있고요. 자, 실내 시트, 라파 가죽 퀄팅 시트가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조수석부터 살펴볼게요. 요 퀄팅 보이시죠? 라파 가죽 퀄팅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시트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앞에도 보이시죠? 너무 예쁘죠? 자, 리어로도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트립 부분에 있어서 어떤 특이사항도 없고요. 인피니티 사운드 아시죠? 네, 인피니티 스피커가 들어간, 고급 스피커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저 내장대도 상당히 고급지게 잘 사용을 했고, 그리고 지금 관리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이 쌍용에서 나온 가장 큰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정상 시세 대비 한 오백만 원 정도 저렴하게 제가 판매를 할 건데요. 이따가 판매 시세 꼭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뒷자리 트립 부분 깨끗합니다. 인피니티 스피커 보이시고요. 뒷자리도 거의 사용감이 뭐 많지 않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자, 퀄팅 시트 잘 들어가 있고요. 네, 조수석 시트, 옆에 시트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너무 깨끗하지 않나요? 뭐 나무랄 데 없는 컨디션의 지포 렉스턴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가장 사용감이 많은 아, 운전석 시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뭐 특이사항 못 느끼시겠죠? 아주 약간의 주름은 있어요. 아주 약간의 주름은 있지만 비교적 엄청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진 시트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시트 너무 깨끗하고요. 어, 뭐 시간이 조금 몇 년이 됐지만 세월의 흔적 전혀 느껴지지 않은 차량입니다. 뭐 지금 갓 출고한 차량 같진 않겠지만 그래도 준하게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아이소픽스를 꽂을 수 있는 요 뒷자리 아이소픽스 보이시죠? 어, 정말로 신형 G 포 렉스턴 차량입니다. 자, 시트도 깨끗하고요. 외관도 특이사항 없이 어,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사고 수리 또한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감가된 금액 상당히 높은데요. 실내 옵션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G 포 렉스턴 차량 주행거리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팔만 팔천팔백육십이 킬로미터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이 차량 아직 엔진 미션 보증은 남아있죠. 어, 남은 차량이고요. 지금 뭐 특이사항 전혀 없습니다. 상당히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진 차량입니다. 자, 옵션들을 살펴보면요. 이렇게 이런 버튼이 이렇게 여덟 개가 들어갑니다. 여덟 개 버튼이 다 들어가 있으면 뭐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후측방 센서 보이시죠? 자, 후측방 센서 보여드릴게요. 사이드미러 이렇게 시그널 나오죠? 후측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센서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를 나타내는 이백이십 볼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전후방 감지기, 어, 들어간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around view, 어, 미끄럼 방지 티씨에스 버튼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핸들 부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 정말 옵션 많은 차량인데요. 자, 크루즈 컨트롤 여기 들어가고요. 보이시죠? 크루즈 컨트롤. 자, 핸들 열선이 여기 들어갑니다. 여기 핸들 열선, 핸들 열선이 뭐 핸들에 들어간 차량입니다. 어, 깨끗하게 잘 관리를 돼 있는 그런 G 포 렉스턴 차량입니다. 자, 옵션 계속해서 살펴보면요. 어, 대화면 이렇게 대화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니맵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볼게요. 자, around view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around view 깨끗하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요 L, R, 자, 왼쪽, 오른쪽, 뭐 후면, 전면 다 이렇게 눌러가면서 확대해서 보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around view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카메라 화질도 좋고, 이 around view 기능이 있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는 옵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버튼 시동 이렇게 들어가고요. 키, 스마트 키 두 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죠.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헤리티지 등급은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아, 자, 그리고 이 차량 사륜 구동 차량이잖아요. 상시 사륜이 아니고 이륜, 사륜을 이렇게 다이얼로다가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륜, 사륜으로 가실 수 있고요. 이륜도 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전자 파킹이 있습니다. 전자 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삼 단 통풍 시트, 조, 삼 단 열선 시트 있고요. 조수석도 삼 단 통풍 시트, 삼 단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옵션 너무 좋죠? 이 옵션 다 들어간 풀 옵션 차량입니다. 자, 위에 점, 위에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 보이시죠? 네, 썬루프. 자, 썬루프까지도 이렇게 있는 차량입니다. 참 개방감 있는 SUV 원하시는 분들 요 썬루프까지 들어간 G 포 렉스턴 차량 어떠실까요? 이 차량 정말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자, 썬루프 작동 잘 되고 있어요. 자, 실내 시트도 너무 깨끗하고요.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뭐 옵션들도 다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자, 하이패스 실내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요. 자, 옵션 기능들 다 작동 잘 되고 있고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요. 어, 이 차량, 어, 지금 시세보다 한 오백만 원 정도 저렴하게 제가 판매를 할 겁니다. 제가 밖에 나가서 이 차량 시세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모리 시트 제가 보여드렸네요. 네, 메모리 시트도 이렇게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제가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G 포 렉스턴 차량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헤드램프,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죠. 헤드램프 상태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정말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에 등록한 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앞쪽에 사고가 살짝 있기 때문에 사고된 만큼 감가해서 판매하려고 합니다. 엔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주행 컨디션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요, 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신 있습니다. 정상 시세보다 약 오백만 원 정도 저렴하게 판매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시운전도 가능하시고요. 원하신다면 가까운 카센터 동행해, 동행하셔서 하체 부분도 같이 확인하실 수 있고, 어, 모든 부분에 있어서 점검 가능한 차량입니다. 어, 정말로 제가 자신 있게 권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어, 정말 감가 많이 된 금액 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다 가능합니다. 정말로 가성비 있는 차량 원하셨던 분들, 어, 사고는 좀 있지만 사고 수리가 잘 되었다는 가정하에 이 차량 선택하신다면 정말로 좋은 선택이시지 않을까 싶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차량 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G 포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자, 헤리티지 등급 최고 등급이고요. 어, 풀옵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